12절에 그러므로 지금까지 이러이러했기 때문에 그런 뜻이죠. 자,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 1절에서 11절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한 자가 되었다. 주님이 죽으실 때 나도 죽었다. 주님이 부활하실 때 나도 살아났다. 그래서 나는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난 자다. 그래서 이제는 나는 의의 종이다. 예, 그 말입니다. 이건 그 기독교의 기본 내용이고 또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또 신앙의 기본이고 교리의 근본입니다. 자, 이걸 알았으니 이제는 여기에 맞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이제 12절부터 오늘 우리가 함께 우리가 읽은 내용입니다. 12절, 13절에 하라와 하지 말라가 번갈아 나오는데, 먼저 이제 하지 말라를 찾아보면은 12, 13절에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라 그랬습니다. 죄가 우리 몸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말라 그 말입니다. 죄가 우리 몸을 지배하면은 우리의 정욕이 우리를 지배해서 우리가 불의의 병기가 된, 불의의 무기가 된다 그랬습니다. 자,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죽으셨어요. 죽으셨어요. 예. 그 공로로 내가 살았는데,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죽으신 것은 죄에 대해서 죽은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죄에 대해서 내가 죽은 것이에요. 죄에 대해서 내가 죽은 거예요. 죄가 죽은 게 아닙니다. 죄가 사라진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해서 죄가 사라진 게 아니에요. 죄는 그대로 있어요. 내가 그때부터 죄의 지배를 안 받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 죄가 사라진 거 아니에요. 여전히 죄는 막강해요. 예. 우리 몸을 지배할 수 있어요. 죄는 여전히. 예. 우리 몸이 또 어떤 몸입니까? 예. 장차 죽을 몸. 그 죽을 때까지 이 몸을 죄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듭났다라고 하는 것은 내 속사람, 내 영이 거듭난 거예요. 내 몸은 그렇지 않아요. 내 몸은 여전히 죄의 지배 아래 있어요. 그래서 땀 흘려야 먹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아기를 가지고 아기를 출산하는 거예요. 그대로 남아있어요, 내 몸은. 그래서 이 몸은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갈 수 있어요, 몸이. 예수 잘 믿는 사람도 죄의 유혹이 몸이 넘어간다는 거지.
그래서 이걸 12절에 몸의 사욕이다. 이 몸의 사욕이다 라고 하는 말은 원뜻은 악한 욕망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몸은 이 악한 욕망이 이 지배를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 5장 5절, <clears throat> 에베소 5장 5절 재빠르게 찾아봅니다. <clears throat> 5장 5절에 에베소 5장 5절 보면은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이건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그 사람들 향해서 너희도 알지 그랬어요. 뭘 알아요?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기업이 없다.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 말을 했다는 것은 이 음행이라는 것은 부도덕한 짓이고, 더러운 것은 깨끗하지 않은 것, 정결하지 않은 것, 탐한 것도 욕심입니다. 또 우상숭배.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은 에베소 교인들이 이런 죄에 노출되어 있었다. 이런 죄를 짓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잘 믿어도 이런 죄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죄에 빠질 수 있다. 왜? 몸이 우리를 지배한다. 몸이. 우리 몸은 죄의 지배에 약하다는 거죠. 그렇게 죄를 지면은 우리 몸이 어떻게 돼요? 불의의 무기가 된다는 거죠. 불의의 무기. 그래서 불의의 무기로 너희 지체를 죄에게 내주지 말라. 내준다는 것은 제공한다는 거예요. 제공. 죄가 우리 몸을 사용하도록 우리가 우리 몸을 죄에게 도구로 바친다는 거예요. 바친다. 그래서 13절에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죠. 죄에게 내주지 말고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께 드려라. 그랬습니다. 이 말은 죄의 도구가 되는 거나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거, 이거 종이 한 장 차이라. 종이 한 장 차이. 우리 몸이 죄의 도구로 쓰임 받는 거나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는 거, 종이 한 장 차이라. 어느 것에 내 몸을 드리면은 그 종이 된다는 거예요. 종이. 예. 하나님께 헌신하면 하나님의 종이 되고, 죄를 사랑하면은 죄의 도구가 된다는 거죠. 한때 우리가 죄의 종노릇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죄에서 해방된 존재, 죄에서. 그래서 19절에서 1절 사이에 보면은 우리 현재 상태를 이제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19절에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예. 과거에는 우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들여 불법을 행했지만은 이제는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그죠? 20절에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해서 자유했다는 거죠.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다. 이 말은 이 죄를 저지를 때는 의로운 일에 관심이 없었다는 거죠. 예, 의로운 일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그 일을 부끄러워한다는 거죠. 부끄러워한다. 과거에는 죄를 지어도 그 부끄러움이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부끄러움을 느낀다는 거죠. 아, 이게 죄구나 해서 부끄럽다는 거죠. 그래서 22절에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다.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 그러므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다시 13절로 돌아가면은 이제 하지 드려라 드려라 그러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그랬습니다. 19절에서는 의의 종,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그렇죠? 의에게 종으로 내줘라. 예. 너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내줘라. 스스로 의의 노예가 되고 의의 종이 되라. 그러면 불의에서, 죄에서 자유할 수 있다. 불의와 죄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좀 힘들고 시간이 걸리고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이 정당한 방법을 사용하는 습관을 자꾸 길러야 됩니다. 정당한 방법, 정직한 방법, 그걸 자꾸 길러야지. 그러지 않으면은 이게 세팅이 되지 않아요. 우리가 의의 종으로서 이게 자꾸 세팅이 안 된다. 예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목적이 뭡니까? 고린도후서 5장 15절로 우리 찾아가 봅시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
제가 읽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이유는 살아있는 자, 나 곧 나로 하여금 다시는 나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해 살도록 하기 위해서다. 그랬습니다. 예. 그러므로 <clears throat> 내가 지금 이 시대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산다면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된다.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예수님을 위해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예. 예수님을 위해 산다는 거죠. 예수님을 위해 산다. 예. 예수님을 위해 산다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위해 살아요. 그 사람이 행복한 것을 바라보면 나도 행복해지니까 그 사람을 위해 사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사용하다. 다 사용해도 아깝지 않아요. 예. 아깝지 않아요. 자, 이렇게 주님께 헌신하면은 축복이 따라오는데 14절에 보면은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몸을 주님께 드리면은 죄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 죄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 예. 갈라디아 5장 16절을 한 번 더 찾습니다. 마지막으로 갈라디아 5장 16절. 갈라디아 5장 16절. 그러면은 갈라디아가 어딘지 몰라서 막 헤매는 사람도 있어요. 갈라디아 5장 16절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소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죠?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리면은 성령을 따라 행하는 거죠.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이 죄 짓지 않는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 예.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것은 소극적인 겁니다. 그것도 물론 쉽지 않은 일이지만은 죄를 짓지 않는 것으로 나는 기독교인이야, 신실한 경건한 신자야, 그게 아니라 몸을 하나님께 드려라. 몸을 하나님께 드려라. 예. 몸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겁니다. 내 몸이 다니잖아요. 내 몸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내 몸으로 생각하고 내 몸으로 말하고 내 몸으로 행동하고 그래요. 생각이나 말이나 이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일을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걸 자꾸 생각하면 죄가 우리 몸을 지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죄가 들어올 틈이 없어요. 그렇게 하는 것이 은혜 아래에 있는 것이다. 은혜 아래에 있는 것이다. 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보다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이 더 강합니다. 더 강합니다. 율법은 이거 하시오 하지 마시오로 짜짜짜짜 돼 있으니까 거기에 막 얽매여 살지만은 은혜는 그게 아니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신다. 그걸 믿는 거니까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순교했다는 말 있어요? 없어요. 그들은 이걸 완벽하게 지키면 구원받으니까 죽을 이유가 없어요. 죽을 이유. 그러나 예수의 제자들은 은혜 아래 있는 사람들은 죽는다고. 예수를 부인할래? 아니면 살래? 예수를 부인하고 살래? 아니면 죽을래? 그러면 죽죠. 죽어버려요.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이 더 무섭고 강한 겁니다. 그 죄를 피하지 말고 죄와 맞서 싸우라. 죄와 맞서 싸워라. 그렇죠. 간혹 보면은 그 인상이 그 더러운 개들이 있어요. 그런 개들을 데리고 산책하는 그 인간도 있더라고. 인상이 더러운 개를 데리고 산책하는 인간. 그 인상이 참 이상한데, 그러면 저도 이렇게 다니다 개를 피하죠. 피하는데, 그 개를 이기는 법, 아무리 사나운 인상을 가진 개라 할지라도 개를 이기는 법은 뭐냐? 도망가면은 개가 따라와서 물어버립니다. 도망가지 말고 째려본 거예요. 개하고 눈싸움하고. 쫙 보면은 개가 제 경험으로는 대부분의 사나운 개도 눈을 돌립니다. 이렇게 고개 돌립니다. 해보세요. 그 다음 물리지 말고. 기싸움에서 눌리면은 개가 아 그런다. 그래서 쫙 째려보면, 왜? 개는 사람을 안다고요. 사람을. 이 사람이 강하다는 걸 알아요. 개는. 그냥 째려보면 도망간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그 산에서 늑대나 곰을 만났을 때도 도망가면은 와서 막 달겨든데, 그러나 같이 쫙 째려보면은 개들이 슬금슬금 피해서 옆으로 가버린대. 예, 그런 기록도 참 많습니다. 마귀에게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피하거나 도망가면은 마귀가 달려들어요. 예, 그러나 야고보 4장 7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걸 내가 믿고 마귀에게 대적하면은 마귀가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하는 걸 알고 있죠. 알고 있죠. 영은 영을 안다고. 영은 영을 알아요. 예, 성경에 보면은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 만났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를 괴롭히지 마세요 막 그러잖아요. 예, 마귀는 아는 거예요. 근데 마귀가 무서워서 우리가 도망을 가면은 마귀가 달려드는 거죠. 마귀가 달려드는 거죠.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명하면, 나가라고 명하면은 마귀가 물러가죠. 물러가. 초대교회 교부 폴리갑이 화형장에서 예수를 부인하면 살려준다 그렇게 하니까 예수님이 평생 80평생 나를 부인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그분을 부인할 수 있느냐. 아마 그 말 들었던 사람들이 굉장히 무서웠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막 자기들에게 막 오는 것 같은 그런 공포를 느꼈을 거예요. 이런 사람이 은혜 아래 있는 거죠. 은혜 아래. 이 은혜 아래 있는 사람, 은혜로 충만한 사람은 죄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말씀에 오면은 의의 종입니다. 의의 종. 예. 그러니까 죄 아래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죄 아래 들어가면은 그 죄 아래 들어가는 것이 오늘 말씀이 뭡니까? 우리 몸이 죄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사망이다 그랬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 그래서 영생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신문에 보니까 연세대학에서 그 뭔가 중성자 무슨 그 가압 했는데 몇 주 치료하니까 전립선암 3기 사람이 암이 사라졌다. 예, 그게 나왔다. 그게 뭐 한 번 그 치료하는데 12주 치료하는데 5천만이라더구만. 근데 그게 줄 서 있대. 줄 서 있대요. 네. 사람이 대기가 막 줄 서 있다 그러는데 그렇게 치료를 받아도 그 사람이 뭐 영생할까요? 영생하지 않아요. 그냥 수명이 연장될 뿐이죠. 연장될 뿐이에요. 건강한 사람도 건강한 사람이라 해서 90, 100년, 100세까지 막 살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건강한 사람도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죽는 사람도 있어요. 교통사고로 죽든가, 뭐 자다가 심장마비가 되든가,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가 없어요. 예. 뭐 요즘 또 줄기세포 치료도 뭐 유행 있어서 뭐 줄기세포로 또 뭐 어디 가서 하고 뭐 말고 뭐 이런 거 하는데 그것도 생명을 연장할 뿐이지 조금 몇 년 더 살 뿐이지, 예, 그게 사람을 구원할 수는 없어요. 인간은 결국 죽게 됩니다. 죽음에 이르는 것은 그 물질, 뭐 장기가 노화하고 뭐 암이 걸렸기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거. 죄입니다. 죄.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렇습니다. 죄 때문에 우리가 죽는 겁니다. 죽는 거예요. 이 죄가 죄를 낳아요. 야고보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다. 그래서 죄가 어디서 오느냐? 욕심에서 오는 욕심. 우리 몸의 욕심. 몸이 가지고 있는 욕심. 이 몸이 생각을 하죠. 생각합니다. 또 몸이 또 몸을 즐겁게 하고 싶어. 그러면 그게 이제 죄를 낳는 거지. 죄가 되는 거고. 예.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싶어. 그냥 먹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아담을 끌어들여요. 죄가 죄를 낳고, 죄가 죄를 낳는 겁니다. 같이 쫓겨나 버렸어요. 쫓겨나요. 그들의 죄값으로 사망이, 죽음이 세상에 들어왔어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보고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범죄하고 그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격전지 제일 앞장 세워가지고 죽게 만들어요. 죄가 죄를 낳은 거예요. 죄는 그때 해결하지 않으면은 죄가 죄를 낳아서 장성한다. 점점 커진다는 겁니다. 점점 커진다. 예. 그 죄를 지은 사람들 보면은, 예, 거짓말 하는 사람들 보면 거짓말 하잖아요. 거짓말 하나. 그러면 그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 또 해야 돼. 그러면 자꾸 이렇게 거짓말이 막 겹겹이 쌓이는 거예요. 쌓이는. 예. 이게 더 큰 죄가 되어버리는 거죠. 이 때문에 죄라는 것을 알았을 때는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됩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 잘못을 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는 그 하나님이 깨닫게 해준 거니까 그 사람 앞에 내가 잘못했다, 예, 그 고백하는 게 맞죠. 맞죠. 예. 오늘 신문인가 어제 신문에 보니까 그 여성 과학자로, 미국의 여성 과학자로 최초로 노벨상 받은 어떤 분 이야기 나오던데, 예. 그분은 돈 버는 거 별로 돈방세 않는 거 싫어해가지고 자기가 했는 것들을 다 특허 신청을 안 했대요. 안 했다는데, 그분이 어떤 이 논문 하나에 뭔가 좀 잘못을 한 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지적 딱 받았을 때 깨끗하게 인정했다는 거예요. 아, 그때 내가 이래해서 이래 했어요. 예. 그래서 기자가 당신이 왜 그때 왜 그러니까 그 자기가 잘못한 거래. 자기가 어떻게 막 급하게 뭐 하다 보니까 그걸 썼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걸 덮으려고 다른 말 하면은 이게 커진다는 거예요. 그냥 깨끗하게 인정해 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후에 더 이상 다른 사람도 시비를 걸지 않는 거예요. 예. 누가 딱 박히니까 이거 그 지난번하고 비슷한 것도 이렇게 베껴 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했네요. 아, 미안해요. 끝난 거예요. 그냥 그걸로 끝나버렸어요. 그 쭉 읽어보니까 그 양반의 인생 스토리 자체가 굉장히 그 화끈하더구만. 화끈해요. 뭐 15살에 가출해가지고 뭐 그런 식이더라고. 그런 식. 죄는 그 인정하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근데 그걸 덮으려고 하고 변명을 하고 하니까 이게 막 겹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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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는 거예요. 그러나 언젠가는 다 드러나죠. 인간은 완벽하게 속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드러납니다. 다 드러납니다. 예. 죄를 저지르면 누가 제일 먼저 심판을 합니까? 자기 양심입니다. 자기 양심. 네. 21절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한다. 자기가 안다는 거죠. 자기가 안다. 예. 자기가 제일 먼저 알고 부끄러워한다. 예. 부끄러워한다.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기도 중에 아니면 어떤 뭐 할 때 이제 어떤 부끄러운 마음을 빡 줘서, 예. 그게 죄다라고 깨우쳐 주면은 굉장히 부끄러워집니다. 굉장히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뭐 자기가 막 미워지고, 뭐 이런 인간이 살아서 뭐 하냐 막 이런 막 생각도 막 생길 정도로 막 미워진다고. 예. 자기가 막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예. 그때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만 느낀 게 아니라 회개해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가룟 유다는 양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너무 수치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목매어 죽어버렸어요. 예. 이미 저지른 죄는 덮을 수가 없습니다. 덮으려고 하다가 새로운 죄가 생성이 돼버려요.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누구나 죄를 짓습니다. 완벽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으면 망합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죽은 후에 저 세상에 가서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서 죄를 회개하지 않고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죄라고 깨닫게 해주셨을 때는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구원 어디서 구원받았어요? 죄에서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죄에서 구원. 그 복음은 죄를 용서한다는 겁니다. 죄를 용서한다. 그러므로 탕자가 죄를 깨닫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듯이 우리도 죄를 깨닫고 아버지를 찾아가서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아요. 그게 내가 사는 길입니다. 그렇게 해야 의의 종이 되는 거예요. 의의 종.
그렇게 하는 것이 내 몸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드리는 거예요. 이제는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의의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의 사용하기에 편한 의의 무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